둘 다 페미야. 그냥 페미야.
아, 이거 하기 싫어 갑자기 이거.
페미야. 페미듀오야. 저거 수랑이 저거 조져버려야 되는데 저거.
야, 메르시 하는 거 봐라. 바로 본캐 꺼낸다.
호그 나왔어. 호그 디바.
또 세대.
아, 여기서 죽는다고?
좆됐다, 좆됐다.
아, 너가 안 하냐? 쟤 왜 안 하다가 또 안 해?
다리아로 바꿨잖아, 이상하게.
아니, 아나 옆에, 옆에 애한테 넘겼어.
오, 나이스. 야! 와, 소리도 안 났다, 진짜.
우리 나름 공략자 뭐해?
와, 이 이상한 거
어? 아니! <laughs> 아, 진짜 우클릭 진짜 이거 말이 되냐?
맞죠?
잘못 쏜 거에 죽었어. 아니, 그냥, 아, 잘, 우클릭 잘못 썼어, 방금. 내가 봤어.
야, 나 왜 하나도 안 맞냐?
괜찮아, 안 맞아도 돼.
핑이 이상한 거 같아. 올라가야 돼. 야, 여기 둔피자거든? 안 되냐?
근데 저거 못 잡겠는데? 아, 구하러 갔다.
헐. 나 디바가 케어했어.
잡았어, 근데 잡았어. 끝까지 따라갔다.
나이스.
저승사자야, 저승사자.
좋았다.
알았어? 뽕검 가자, 뽕검 가자. 기다려봐. 빨리 채워봐. 지금, 지금 가야 되는가? 저기 젠야타 궁, 궁 찼을 것 같은데.
지금, 지금, 어딨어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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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가자, 가자, 가자. 아,
아, 호그 진짜. 비트는 안 써?
뽕검으로 뭐 해줄 줄 알았나 보네. 아니, 비트가 제일 먼저 쳤어, 우리 궁 중에. 이거 계속 갖고 있다가 필요할 때 안 쓰네. 이거 루시 왜 하지?
없어. 방금 썼잖아. 안 썼나? 아, 참이야, 이거? 카운터 치는 거야?
킬각 하나 겁나 잘 보지.
어. 맞아, 맞아.
아, 저기 혼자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이거. 아휴, 답이 없다. 케미듀 어떻게 하냐 케미듀.
아. 아.
야, 세 명 죽었는데 비트를 딱 찍어버리네.
아리아도 못해.
겐지궁 딱 소리 듣자마자 그냥.
아리아도 못해.
상황 판단을 아예 안 해. 아이고야, 나 자냐?
한 번 더 가?
근데 저기 또 초월이 있어서. 아이고.
아. 좀 맞으자마자 그만하면
<laughs> 준비 복수는 계속 해주는데. <laughs>
이거 레퀴엠 되겠다.
아, 이게 딜을 아무리 넣어봤자 애들이 죽지를 않으니까 답답하네.
나 내려와.
서버실에 보겠다. 지금, 지금 쓰자.
해볼래?
아난 또 어디 갔어? 와, 그래, 잘했다.
이것도
아이고, 죽냐?
어,
뭐 온다, 뭐 온다. 좋아, 친구야. 뽕검 이 정도면 했어. 이 정도면 했어.
됐어, 됐어. 다 했어, 다 했어. 왜 죽지? 아, 아,
아, 극혐이네. 저 새끼 진짜 우클릭밖에 못해. 저 새끼 진짜 미치겠어.
아, 미, 뭐, 아,
와, 이번에 또 다 죽었는데 겐지 초월 써준 거야? 아이고, 고맙다, 야, 친구야.
아니야, 아니야. 맥, 맥 없어, 맥크림 없어, 맥크림 없어. 이거 없냐?
야, 왜 자꾸 깨워?
아!
야, 호구를 왜 자꾸 깨워? 재웠으면 그냥 냅두지.
그 둠피 위치 항상 생각하자. 나, 나도 근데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. 저 새끼 근데 우클릭으로 자꾸 들어오잖아.
아무것도 안.
이미 오십이네.
거기.
답이 없네. 이거 어떻게 하지?
나가면
아나 나이스. 이걸 뽕으로 캐리를 한다고? 아이씨. 아, 둠피 진짜 개 못하네.
아, 살았다. 아, 저런 틈새에서 계속 죽었구나.
차라리 내가 초월을 빼는 용으로 쓰고 뽕을 딱 줘가지고 힐러를 내가 스스로 잡아볼게. <laughs> 그게 나을 것 같아. 방금처럼. 방금 내가 아나 재, 아나 재운 거 너야?
어어.
아, 진짜?
그럼 내가 제일, <laughs> 그럼 내가 제일, 아, 반사이야?
아, 내가 튕긴 줄 알았어.
아, 어떡해.
공이 있거든? 아, 또야!
아, 진짜. 아, 아.
아! 씨.
눈치가 저희도. 아, 햄찌 병신 새끼.
아. 아. 그냥 혁, 혁겐지랑 방실이 자리하였으면 이겼을 텐데.
게임 끝났지, 지금 딴 게임 잡고 있지, 지금.
아.
딴 게임 이 라운드 하고 있어.
아, 다음 판 하고 있겠지? 아, 방벽을 준다고? 오케이. 아, 방벽 있어요를 방벽 주면서 얘기하네. 오케이. 어, 초월 없나 보네. 괜히 썼네.
네, 네, 네.
와, 또 둠피다. 잡았어. 아이고.
알갈.
아, 또 힐 밴이야.
어!
둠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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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 아,
됐다.
궁 또 있거든.
알갈. 난 없다, 야. 멀었다.
괜찮아 괜찮아. 아, 겐지 나한테 왔어. 망했다 야.
씨발, 송 하나를 못 맞춰서.
아, 이번 마지막에 자탄 진짜 잘했다.
아, 잘하는 새끼인 줄 알았더니. 맥크리도 병신이었네. 아.
아, 저기 초월이 생각보다 늦게 찼네 마지막에. 근데 햄지가 해가지고 저기까지 밀었는데. 에휴, 딜러 없냐 한 명? 아닌가? 젠야타가 그냥 병신이라 그런 건가? 이해가 안 돼.